찬미 예수님, 오늘은 사순 제이 주간 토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 복음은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의 말씀이죠. 여기서의 주인공은 돌아온 탕자일까요? 아버지일까요? 아버지? 예, 아버지의 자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주인공은 여기 안 나오는 큰 형이에요. 지금 잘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 구퉁이에 숨어가지고 지금 열받아가지고 있는 이 친구가 <laughs> 바로 이제 주인공이죠. 주인공이라기보다는 그 큰 형을 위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형, 맏이가 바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인 거죠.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는 거를 볼 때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기분 나빠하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기분이 나쁠 수가 있니? 세리와 죄인들이 회개하는데, 예, 그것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복음 말씀 함께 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글씨를 크게 한 다음에 제가 사라지고 읽겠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운데에서 저에게 돌아올 몫을 주십시오 하고 아버지께 말하였다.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들에게 가산을 나누어 주었다. 며칠 뒤에 작은 아들은 자기 것을 모두 챙겨서 먼 고장으로 떠났다. 그러고는 그곳에서 방종한 생활을 하며 자기 재산을 허비하였다. 모든 것을 탕진하였을 즈음 그 고장에 심한 기근이 들어 그가 공궁에 허덕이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그 고장 주민들을 찾아가서 매달렸다. 그 주민은 그를 자기 소유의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그는 돼지들이 먹는 열매 꼬투리로라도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지만 아무도 주지 않았다. 그제야 정신이 든 그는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팔이꾼들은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에서 굶어 죽는구나. 그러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가운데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그는 일어나 아버지께로 갔다.
그가 아직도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다. 그리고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일렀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발을 신겨주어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 잡아라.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그리하여 그들은 즐거운 잔치를 벌이기 시작하였다. 그때 큰아들이 들에 나가 있었다. 그가 집에 가까이 이르러 노래하며 춤추는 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하인 하나를 불러 무슨 일이냐고 묻자 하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우님이 오셨습니다. 아우님이 몸성이 돌아오셨다고 하여 아버님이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습니다. 큰아들은 화가 나서 들어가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아버지가 나와 그를 타이르자 그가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여러 해 동안 종처럼 아버지를 섬기며 아버지의 명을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저에게는 아버지가 친구들과 즐기라고 염소 한 마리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창녀들과 어울려 아버지의 가산을 들어먹은 저 아들이 오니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시는군요. 그러자 아버지가 그에게 일렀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너는 저 아우는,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우리가 잘 아는 이 복음은 회개에 관한 내용이죠. 어떠한 복음들 가운데 나오는 거냐면 잃어버린 음, 양 한 마리 혹은 잃어버린 은전 하나를 찾는 것에 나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보고 자기들이 짐짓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열받아가지고 예수님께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우리가 의인이고 우리가 죄 안 짓고 잘 살고 있는데 저들을 죄인들이랑 친하다니 열받아 죽겠네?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아니 왜 잔치상에서 열을 받고 있니? 라고 하는 거죠. 너희들이 내 마음을 알면 나와 함께 기뻐해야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하느님의 마음을, 심정을 헤아리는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자기 자신의 감정에만 집중하는 사람인가요? 자기 자신의 감정에만 집중하는 사람인 거죠. 그러나 진짜 자녀들은 자기 자신의 감정에 집중할까요? 부모의 감정에 집중할까요? 부모의 감정에 집중하겠죠. 제가 에, 어젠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아버지께서 저에게 어렸을 때 세발 자전거를 사주셨을 때 세발 자전거를 타다가 어, 대가리가, 아니 대가리가 말고 머리가 이렇게 툭, 예, 제가 <laughs> 원래 못 배워가지고 툭 끊어져가지고 이렇게 이걸 손잡이가 끊어지니까 이게 쓸모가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용접시켜야 되고 그러는 것이 사실은 다시 사는 것보다 더 비싸니까 그때는 그냥, 그냥 광에다가 예, 던져버리시더라고요. 너무 아까운데 저는 그것을 다시 못한다는 그런 마음보다는 예, 아버지의 마음 아파하는, 아, 제가 착해서 그런 건가요? 다 그럴 거겠죠. 그렇죠? 어린아이들은 다 그렇죠. 예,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마음을 더 생각하죠. 내가 그걸 못해도 되지만 정말 힘들게 돈 벌으셔서 그것을 사왔는데 내가 그것을 며칠 타지도 않고 대가리를, 아니 머리를 딱 끊어버린 그런 것 때문에 예, 아버지께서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 더 마음 아프더라고요. 저는 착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무리 봐도. 아, 농담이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어, 이들은 분명히 하느님을 아버지, 뭐 주님, 뭐 이렇게 섬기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어, 이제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던 거죠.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자기들이 그렇게 하는 행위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한 행위였던 거지. 그래서 가진 것들을 잃는 것은 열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라면 부모가 기쁘면 나도 기쁜 거고 부모가 슬프면 나도 슬퍼야 되는 건데 이들은 그냥 무조건 슬픈 거예요. 자기 거를 잃는 게 슬픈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존중해 줘야 되는데 어디 저런 세리와 죄인들과 창녀들을 존중해 주냐고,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내 거를 잃는 게 이렇게 슬픈 거죠. 그러니까 신앙인들을 오늘 복음에 따라서 세 단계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겠죠. 오늘은 이제 그거를 보면서 내가 어느 단계인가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단계는 구원을 못 받는 단계예요. <laughs> 바리사이 율법학자와 같은 단계인 거죠. 이 바리사이 율법학자는 어, 누구냐면 오늘 복음에서 어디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바로 마, 맏이죠. 맏이. 맏이는 바로 어, 하느님께서 당신의 아버지께서 당신의 재산을 어, 작은 아들에게만 주었을까요? 작은 아들, 큰 아들에게 다 주었을까요? 다 주었죠. 그쵸? 다 줬는데 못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아버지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아버지한테 일해서 잘 보이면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이게 내 돈이 되겠지? 그러니까 분명히 오늘 복음에는 에, 동생이 아니 나에게 올 유산을 좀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동생에게만 떼어 나누어 주었다. 이런 얘기가 안 나와요. 어떻게 줬냐면 그냥 동생과 형의 몫을 나누어 준 거예요. 그러니까 형도 사실은 자기가 마음대로 그 돈을 가지고 나가서 쓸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며 그 자격을 얻기 위해서 종처럼 일하는 단계인 거죠. 이렇게 될 때는 자기들이 행하는 행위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구원을 못 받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하느님은 자비롭지 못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담배도 피지 않고 술도 마시지 않고 십일조도 꼬박꼬박 내면서 의무는 충실히 하면서 그 의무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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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켰을 때에야 죄의 용서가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첫 번째 단계인 거죠. 어떤 자매님이 이무석 교수의 이제 이야기, 어, 정신분석학 교수거든요. 그분한테 누군가가 이제 아니구나, 이것은 안녕하세요인가 거기에 티비 프로그램에 <laughs> 나왔던 팬더녀이고, 이제 그 이무석 교수한테 왔던 사람은 이제 이렇게 눈에다가 이 여자는 자기의 눈을 크게 보이기 위해서 자꾸자꾸 이렇게 크게 마스카라라고 하나요? 이거를 한 거죠. 이것은 눈이 작은 컴플렉스 때문에 이런 현상이 <laughs> 벌어지는 거죠. 아주 눈에다 칠하니까 이 얼굴 위쪽은 조금 화장독이 옮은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자매님이 자, 이제 이무석 교수한테 찾아온 거예요. 그거 왜 찾아왔냐 그랬더니, 그러니까 보니까 아는 사람인 거예요. 유명한 여자인 거예요. 그런데 남자가 술집 여자랑 잠깐 예, 이게 눈 맞아가지고 나쁜 짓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 열받아가지고 나 같은 사람을 두고 어떻게 남편이 그럴 수 있냐고 이렇게 보니까 당연히 그럴 수 있겠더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얼굴이 안 예쁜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너무 유명하고 잘 나가고 돈 많이 벌고 하니까 남편이 기죽어가지고 어떻게 살겠어요? 사장님 해주는데 가서 술 한잔 받고 싶은 거죠. <laughs> 집에 오면은 완전히 종보다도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 여자가 왜 이렇게 된 거냐면, 아, 컴플렉스 때문에 그런 거죠. 아빠로부터 사랑을 못 받았던 컴플렉스. 그러니까 이, 어, 자매가 이제 그 술집 여자를 만나러 가겠다. 뭐가 잘나서 나를 두고 에, 남편이 이 짓거리를 하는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여자를 만나러 가려고 하기 전날 밤에 꿈을 꿨는데 꿈에 그 여자가 나타난 거예요. 얼굴도 모르는데 나타났어요. 근데 눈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제 이 이무석 교수가 그 얘기를 듣다가, 아, 이 자매는 눈이 작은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니까 꿈에 눈 큰 여자가 내 남편이랑 바람을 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내가 눈이 작았기 때문에 남편이 나를 좋아하지 않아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꿈으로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그 여자는 실제로 보니까 눈이 작지도 않아요. 다만 쌍꺼풀이 없어요. 그래서 아, 혹시 눈 작은 콤플렉스가 있나요? 그랬더니 아, 네. 저는 아, 저희 집안의 맏이, 그러니까 딸 둘이었는데 예, 이제 아빠가 나보다는 동생을 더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동생이 눈에 쌍꺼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빠도 쌍꺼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빠가 자기처럼 쌍꺼풀을 있는 동생만 좋아하고 쌍꺼풀이 없는 나는 별로 안 좋아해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눈에 대한 콤플렉스가 생긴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던 건데, 그러니까 나 아빠한테 잘 보이려고 이제 공부도 엄청 잘하고 맨날 전교 일 등.
좋은데 뭐 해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유명해지고 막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는 이유는 왜 그런 거예요? 아빠한테 인정받기 위해서인 거죠. 그러니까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바로 그렇게 하느님께 행위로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야. 이들은 하느님께서 자비하셔가지고 나에게도 동생에게 준 그 유산이 와 있다는 걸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냥 성체성혈만 영하면 구원받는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파견하시면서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용서하면 용서받을 것이고 용서해주지 못하면 용서받지 못한 채로 남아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느님 당신의 죄의 용서의 은총을 교회에 맡기고 파견하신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왜? 하느님은 그렇게 자비로우신 분이 아니거든요. 내가 열심히 술, 담배 안 하고 이제 열심히 십일조도 내고 열심히 무언가를 막 봉사도 많이 하고 막 그래야만 조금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런 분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교나 혹은 가톨릭이나 에서 쉽게 쉽게 고해성사를 하고 성체성혈을 영하고 이제 혹은 뭐 개신교나 이런, 아니, 개신교가 아니라 어, 불교, 아니, 어디인지 나왔네요. 그래서 <laughs> 꼭 개신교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아무튼 그렇다는 거죠. 어. 그래서 불교나 이런 데에서는 절대 자신들이 하는 이런 행동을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구원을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배타적으로 되는 가능성이 많은 거죠. 예, 그런 상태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단계는 뭐냐? 그러니까 하느님의 또 극단적으로 자비만 믿는 거예요. 하느님이 너무 자비로우셔요. 그러니까 이제 아빠한테 그냥 뭐든지 다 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빠한테 당연히 달라고 해서 고해성사를 당연히 보고 또 나가서 당연히 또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탕자가 이제 죄를 짓고 돼지들과 사는 것과 같은 거죠. 어, 그런 경우가 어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아빠 곁에 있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아빠 곁에 있으면은 십일조도 내야 되죠. 술, 담배도 제대로 못하죠. <laughs> 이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 끼치는 일도 못하죠. 의무만 너무 강조되니까 그냥 아빠의 자비만 가지고 아빠 곁에는 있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를 저버리려고 하는 거죠. 십일조도 안 내고 예, 그러는 거죠. 예, 그래서 박보영 목사님에게 목사님이 이제 아이들을, 길거리 아이들을 키웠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몇 년 동안 갈아입지 않은 이런 옷을 입고 있었던 거예요. 막 옷에 찌린내 나고 이제 그런 옷들을 입고 있었는데 이제 그 목사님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집에서 씻겨주고 이발도 시켜주고 이제 새로운 옷도 주고 하는데 그 옛날에 몇 년 동안 입었던 이 찌린내 나는 옷은 비닐봉지에 이렇게 잘 싸가지고 두는 거예요. 그러면 한 백 일 정도 뒤에는 이 아이들이 어 막 어 밖으로 다시 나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왜냐하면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되지, 뭐 밥은 잘 먹고 살기는 하지만, 뭐 이슬 안 맞고 자도 되기는 하지만 이제 목사님이랑 함께 있는 이 고통을 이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막 이제 나가고 싶어 하는 거죠. 한 백 일 정도, 몇 달, 한 두세 달 정도 지나면. 그러니까 그때 목사님이 이제 비닐봉투에 싸왔던, 싸놨던 그 옷을 다시 입어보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애들은 기겁을 하죠. 이걸 어떻게 입냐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가면 다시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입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입은 다음에 예, 이제 그것을 너희들이 직접 갖다 버려라. 그러면 예, 그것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갖다 버린 다음에 막, 막 샤워를 막 밤새 하는 거죠. 껍데기 벗겨질 때까지 계속 하는 거죠. <laughs> 하면서 야, 내가 저런 옷을 입고 저렇게 더러운 중에 돼지들과 살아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의무를 지키면서 아, 그 목사님 옆에 있는 게 낫구나라는 이런 회개를 시키는 거죠. 어쨌거나 두 번째의 단계는 바로 하느님의 자비는 믿으면서 고해성사, 흥체성사는 이제, 이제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것을 너무 쉽게 쉽게 하느님 자비를 어떻게 보면 바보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죄는 또 똑같이 밖에 나가서 짓는 생활을 하는 그런 단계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생활은 아, 이게 음, 오, 밖에서 사는 것은 아무리 이제 은총을 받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면 좋은 옷을 입고 하는 거기는 하지만 어, 밖에서 이렇게 더럽게 사는 것은 고통인 거구나라는 것을 알아서 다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이제 예, 아버지께 다시 돌아가서 내가 아버지 종처럼 품바리쿠처럼 일할 테니까 제발 아버지 곁에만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 자비도 받고 옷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겠네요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십일조 정도는 할 수가 있어야 음, 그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십일조를 이렇게 못 해가지고 <laughs> 이게 최소한의 예의잖아요. 그쵸? 그 에덴 동산에 머무는 동안에 그래도 적어도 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주었다는 아, 그런 보답은 부모님한테 혹은 하느님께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라고 작은 거 나무 한 그루만 좀 그냥 먹지 말고 나한테만 좀 바쳐줄래? 너희 먹을 거 많잖아 라고 하니까 근데 계속 먹지 말려면 더 먹고 싶어지잖아요. 저 맛은 무슨 맛인데 먹지 말라고 할까? <laughs> 라고 하면서 이제 따먹게 되는 거죠. 그런 게 이제 죄가 되는 거고 하느님 나라에서 쫓겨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육이오 때 어떤 어머니가 이제 자녀가 군대로 징집해서 나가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어, 네가 돌아올 때까지 아침 다섯 시마다 일어나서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무릎 꿇고 기도할게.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하니까 아이는 이제 새벽 다섯 시만 되면 어, 아, 아이가 아니죠. 이제 뭐 청년이죠. 아, 우리 엄마가 지금 이때쯤이면 무릎 꿇고 기도하겠구나. 예, 그래서 뭐 열심히 살아야지 말하고는 하는데 뭐 어떻게 열심히 살아야 될지는 잘 몰랐는데 이제 보초를 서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은 아, 그럼 엄마가 그렇게 무릎 꿇고 힘들게 기도하는데 나도 엄마 위해서 잠깐이라도 무릎 꿇고 기도해볼까? 라고 해서 이렇게 무릎을 쓱 꿇고 있는데 총알이 빵 하면서 위로 슉 지나간 거죠. 바로 북한군이 이제 총알을 쏴가지고 예, 자기를 이제 얼굴을 맞추려고 하는데 예, 보초 서고 있었는데 이제 무릎을 꿇는, 꿇으면서 이렇게 쏙 피하게 된 거죠. 이게 어머니가 기도를 해줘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머니 기도만으로는 완성되는 것이 아닌 거죠. 그렇죠? 어머니 기도에 나도 적어도 조금 무릎을 잠깐이라도 꿇을 수 있는 그런 거를 보여줄 때 그것이 바로 어머니와 진짜 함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세 번째 단계인 거죠. 왜 제가 십일조를 강조하는지 아시겠죠? 바로 두 번째 단계가 우리가 보통은 그래도 첫 번째 단계는 넘어섰어요. 왜? 우리가 가톨릭 교회에 있는 것만으로 우리는 하느님의 자비를 믿고 산단 말이에요. 우리가 고해성사만 보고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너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 <laughs> 그런 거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하느님의 신성을 내 안에 모시고 있어서 구원받을 수 있고 죄를 짓더라도 언제든지 고해성사만 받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데 그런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또 밖에 나가서 또 죄짓고 또 죄짓고 또 죄짓고 그러잖아요. 그쵸? 일반적으로는. 그러니까 그게 탕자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당연히 부모님한테 해야 되는 에덴 동산에 있었던 십일조 십분의 일, 당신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당신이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아, 이것을 적어도 할 줄을 알게 될 때에 이제 그분과 함께 머물게 되는 거죠. 예, 우리가 실제로 예수님 성당에 나오면서도 탕자처럼 밖에서 사는 사람과 똑같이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 아버지를 주님으로 섬기고 종으로라도 좀 써주, 써주십시오. 성모님처럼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지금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살려면 반드시 그분을 나의 주님, 나의 아버지로 인정하는 십일조를 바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거 생각하며 우리들 첫 번째 단계에 내가 이렇게 고생하니까 성당 나와서 막 봉사만 티립다 하는데 안 하는 사람들은 막 욕하고 다녀요. 저 인간들은 저런 것도 안 해 라고 하는 사람은 하느님의 자비를 의심하는 거죠. 첫 번째 바리사이 율법학자인 거죠. 두 번째는 성당에 이제 가끔 나오면서 고해성사하는 같은 건 보지만 밖에서 죄 짓고 하느님을 자기의 세속적인 영광이나 이익을 채우기 위해서 이용하는 단계인 거죠. 세 번째 단계는 내가 아버지와 진짜로 함께 있으면서도 아버지의 자비를 얻는 관계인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그분을 나의 주님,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는, 저를 종으로라도 좀 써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포도밭 소작인의 비유에서 종이고 소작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는 도지를 바치는, 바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가톨릭이 빨리 십일조가 <laughs> 부활이 돼야만, 그리고 뭐 십일조는 안 하더라도 내가 작은 헌금, 작은 교무금을 내더라도 정말 내가 아직 십일조 낼 믿음까지는 안 됩니다. 그러나 내가 당신이 주님이고 나의 아버지고 내가 당신의 뜻에 따라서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식으로 이제 어차피 같이 살려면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죠. 그쵸? 아이가 뭐 티비를 막 공부해라 그랬는데 티비만 계속 보고 있어요. 근데 엄마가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티비 끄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같이 있는다는 것 자체가 그분의 뜻을 따라주는 거고, 나는 이제 그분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그런 신앙 고백은 십일조로 꼭 할 수가 있어야 그 마지막 단계, 돌아온 탕자의 단계가 된다는 거 생각하며, 우리는 밖에 나가서 죄 짓는 탕자가 아니라 돌아온 아버지의 탕자, 참다운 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